그래서 이거를 단절하지 않으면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 된다. 윤석열이 이 와중에 만약에 풀려난다면 정말 끔찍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의 주요 핵심 과제죠. 우리가 알던 미국이 아니었다. 이 얘기를 좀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요건데 요거.
찰리 커크 사망으로 매카시즘 귀환, 전 세계 극우 창궐.
이거 대단히 좀 징후가 수상하고 우려스럽습니다.
네.
이게 국내 언론이 충분하게 아직 보도를 안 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이 우리 알던 미국이 아닌 결정적인 현상이 바로 이제 관세 협상을 통해서 나타났는데, 이게 찰리 커크의 사망으로 극단적으로 치닫고 있는 양상이거든요.
예.
찰리 커크를 한마디로 규정하면 뭐죠?
백인 우월주의 극우 이렇게 표현할 수 없나요?
백인 우월주의에다가 극우, 그리고 극우가 이제 서양에서 국가주의 성향으로 나타나고, 국가주의를 뭐와 등식으로 만들고 있죠? 기독교 국가주의, 그러니까 뭐 그 미국식으로 따지면은 뭐죠? 그러니까 기독교 국가를 만들어야 된다.
원래 백인 우월주의와 미국 보수 기독교가 연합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미국은 뭐 기독교적 가치를 되게 중시하는 나라인데, 아예 그냥 기독교적 가치를 중시하는 게 아니라 기독교 국가를 만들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면 저 중동의 IS처럼 이슬람 근본주의, 이슬람 fundamentalism으로 가겠다는 거야. 기독교 근본주의로. 그러면 기독교 국가를 만들고, 기독교 국가의 중심은 백인인 것이고, 그러면 이교도와 유색인종과 황인종은 대빵이야. 제일 그 가장 우선적으로 축출해야 되는 자들이죠. 이렇게 되는 거야, 미국이. 그러면서 미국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 백인 중심의 기독교 국가주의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런던에서는 어제 11만 명이 찰리 커크 장례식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전 세계 극우가 창궐하고 있는데 대단히 우려스러운 상황이 형성이 되고 있죠. 아, SBS 나왔구나, 이거.
네, 런던의 성조기 마가 깃발, 반이민 극우 집회 11만 명 운집.
네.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파고를 이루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바보 같은, 어? 저들이 배척하는 대상인데 그들이 커크를 추모하고 있어. 자, JTBC 볼게요.
숭례문에 등장한 커크 추모 공간, 혐중 시위 단체가 주도.
얘들이 걔들이야. 자유대학 애들.
음,
윤석열 그 구속될 때 질질 짜던 애들.
예, 예.
어?
과잠이 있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구조냐면, 소위 말하면 전 세계적인 극우 추세와 지금 윤석열 지지 세력, 종교 세력이 연합을 하는 지금 양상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 커크가 죽기 전까지 나름대로 통제가 됐단 말이야. 핫라인을 통해서 이를테면 이게 가장 우려스러운 게 이제 세계로 교회의 손목사거든요. 세계로교회 손목사는 얘네 찰리 커크 세력이랑 연결돼 있어.
예,
국제적으로. 그런데 찰리 커크 죽으면서 동시에 또 다시 손목사가 구속이 됐기 때문에 아주 약한 고리가 생긴 겁니다. 울고 싶은데 지금 뺨 때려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음,
한미 간의 극우 세력의 연대가 강화될 조짐이 보입니다. 그 일단이 이제 숭례문에 등장한 커크 추모 공간인데, 본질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 이게 백인의 운동이에요. White man fight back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백인이여, 반격하자. White man fight back 이라는 표현 쓰고 있잖아요. 여기 뒤에 생략된 말이 뭡니까? Fight은 항상 누군가를 상대로 싸우는 거잖아요.
네,
Fight against가 되는 거잖아요. 누구에 대항해서. Fight back against the 뭐야? 황인종, 이민자들, 유색인종 이런 말이 생략된 거예요. White man fight back against. 우리들이 사실 그 대상이에요. 우리랑 싸우겠다고 지금 하는 건데 지금 정치적으로 경도된 친윤 세력들이 혐중을 모토로, 그러니까 그거지. 쟤들의 운동 방식을 미러링 해가지고 쟤들이 백인들이 유색인종을 증오의 대상으로 에너지를 얻어서 국가주의를 복원하려고 하는 것처럼 미러링 하는 거야.
음.
우리는 황인종이니까 백인을 대상으로 파이트 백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중국인을 대상으로 요거 딱 미러링 하는 거야.
그렇죠. 네, 맞아요.
중국인을 대상으로 혐오를 조장해서 기독교 국가주의로 회귀하려고 하는 거야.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단절하지 않으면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강조를 드립니다. 윤석열이 이 와중에 만약에 풀려난다면 정말 끔찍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이데일리.
네, 윤석열 수감 생활 중에 성경 10편 읽어 기도 열심히 하고 계셔.
계속 이런 사인을 밖으로 내고 있어요.
본인 편 들어달라는 거죠.
그리고 내란당 수계도
네, 장동혁 기독교계 예방 비상의총에서 대법원장 사퇴 압박 규탄.
기독교계, 그러니까 수구 보수 종단과 계속 연대를 시도합니다. 뉴시스.
네, 국힘 장동혁 대표 오늘 한국교회 총연합 기독교교회협의회 예방.
상대적으로 중도 또는 진보적인 단체야, 특히 기독교 교회 연합 KCC 같은 경우는. 그런데 거기 가서 무슨 얘기를 했나 제가 들어봤어요. NCCK 가서.
네, 장동혁 개신교 찾아 정부 여당 잘못한 부분 목소리 내달라.
<laughs>
그랬더니 한교총이랑 NCCK는 좀 비판적인 얘기도 내놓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장동혁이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그랬나?
기독교 정신 위에 세워진 대한민국이 바로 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의 기초를 놓았던 분들이 생각했던 가치들이 훼손되지 않도록 교회에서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달라.
아무도 문제 제기하지 않던데 대한민국이 기독교 정신 위에 세워진 나라입니까? 저 자신도 크리스찬인데 이거 대단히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정교가 분리되어 있는 나라고 기독교 정신 위에 대한민국이 세워졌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까?
교회에서 저렇게 가르치는 교회들이 일부 있습니다. 일부 교회에서.
근데 지금 공당의 대표가 저런 얘기하는 것은 대단히 우려스러운,
네. 참담합니다. 저도 크리스찬으로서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종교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정치권이.
그죠? 자.